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을 안내하는 부밍웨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투자를 마무리하며 제 투자 여정과 목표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코로나가 한창이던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많은 분들과 비슷하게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것으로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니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하면 약 오 년이 지났는데요. 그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우여곡절 끝에 금융자산 오억을 돌파했습니다. 제가 서울에 집을 마련한 뒤 주식 투자를 시작하며 잡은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금융자산 십억 원을 달성하는 것이었는데요. 약 절반이 지난 지금 시점에 오억을 달성하면서 꽤나 의미 있는 성과를 이루게 된 것 같아 기쁩니다. 제가 처음 금융자산 목표를 십억으로 세웠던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당시 월급이 사백만 원 정도였는데 십억에 오 퍼센트 수익이면 월 사백만 원 정도 된다는 아주 단순한 이유였습니다. 십억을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은 더 답이 없었는데요. 지금도 금융에 대해 잘 모르지만 아예 금융 문맹이었던 그 당시에는 근로소득과 투자 수익으로 일 년에 일억씩만 만들면 십억이 되겠다고 단순하게 계산했습니다. 그렇게 주식 투자를 시작했고 처음 계획한 대로라면 일 년에 일억씩 늘어났어야 할 금융자산은 삼 년이 지나서야 간신히 일억을 돌파했고, 그 시점에서 저는 계획은 세웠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금융자산 십억이라는 목표를 사실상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을 견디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어진 대세 상승장 덕분에 자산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자산이 증가하는 그래프의 기울기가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했고, 이것이 투자의 현인들이 말한 스노우볼 효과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실 이번 연도 중반까지만 해도 사억 초반대로 올해 안에 오억을 달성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는데, 마침 회사에서 퇴직연금을 디씨형으로 바꾸며 제 퇴직연금 계좌에 큰 돈이 들어왔고, 그 덕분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난하게 오억을 돌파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겨우 오억을 가지고 너무 거창했나요? 저도 아직 목표를 이루지 못했지만 짧게나마 제 투자 여정과 목표에 대해 말씀드린 이유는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공부하고 삶의 방식을 개조하다 보니 신기하게도 그 목표를 이룰 수 있게 온 우주가 돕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목표를 세워서 투자하시면 좋겠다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꼭 구체적이지 않아도 됩니다. 목표 연도와 금액을 설정하고 저처럼 단순히 n분의 일로 나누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내년에도 지금과 같이 월급의 대부분을 건전한 주식에 투자하며 금융자산 십억 목표를 향해 달려나갈 겁니다. 오억을 달성 후에도 제 삶의 변화는 없듯이 십억을 달성해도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십억이 된다면 정말 기쁠 것 같네요. 여러분의 금융자산 목표 기간과 금액은 어떻게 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